예, 오늘은 또 이렇게 계란찜을 한번 해보려고요. <laughs> 계란찜에 들어갈 재료가 이렇게 준비됐습니다. 계란, 당근, 파, 새우젓 국물, 그리고 저는 여기다가 오늘 저기 새우, 생새우를 한번 넣어 보겠어요. 생새우. 그리고 뭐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 예. 예, 이제 당근하고 파하고는 이렇게 다져놨습니다. 이제 새우를 다져놨다가 새우를 오늘 한번 넣어볼게요. 예. 새우를 넣으면은 새우는 이건 어디든지 들어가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새우를, 생새우, 오늘은 생새우를 넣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생새우가 이렇게 이제 준비가 됐고요. 뚝배기 위에다가 이 정수기 물을, 물을 붓겠습니다. 계란을 이렇게 다섯 개 정도 준비해 갖고요. 새우젓 국물로 이렇게 두 스푼 정도, 아까 다져놓은 파를 한 반 정도 넣고 당근도 이렇게 넣고. 예, 지금 이렇게 끓고 있어서 이제 계란을 요거를 붓겠습니다. 이렇게 준비해 놓은 새우를 넣었습니다. 예, 이제 계란이 이렇게 몽실몽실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예, 몽실몽실 피어오르고 있어요. 고명으로 이렇게 파 좀 얹고, 제가 불을 좀 약불에서 줄여가지고.